나왔습니다. 놀래라, 이 새끼야. 안녕하세요. 조선 스파이더맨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어, 경기도 시흥에서 인사드려요. 오늘 작업은, 어, 고압으로 해서 외벽 청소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냥 단순히 청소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외벽 방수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청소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날이 조금, 어, 많이 흐려요. 많이 흐려서 오후에 또 비 소식이 있는데 <coughs> 비 소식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스카이를 타고 하기 때문에 작업은 일찍 끝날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을. 음. 그리고 어제, 어제죠. 삼월 사일 월요일 날 저희가 케이비에스 생생정보통에 방송이 나갔어요. 그래서 그 전에 한번, 어, 자랑을 하고 싶었는데 안 된다 그래서 참느라고 되게 힘들었네요. 네, 어제 저녁에 여섯 시 반에 케이비에스 생생정보통에 저희 조선 스파이더맨 외벽 청소하는 봄맞이를 해서 방송이 나갔답니다. 그래서 아마 보신 분들은 또 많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제가 촬영을 삼월 일일 날 했는데 삼월 일일 날이 너무 추웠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하루 종일 촬영을 했는데 방송은 한 십 분 나갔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저희가 방송 촬영을 몇 번 했었는데 한 번도 본방을 보지를 못했어요. 뭐 바쁘고 막 이래저래 막 시간 놓치고 그래서 한 번도 보질 못했는데 어제 같은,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진짜 꼭 보리라 해가지고 <laughs> 어제 처음으로 저희가 촬영한 거를 본방을 봤어요. 안녕하세요. 아침 일찍 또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네, 이번 촬영에는 조금 아쉬움이 되게 많이 남는 촬영이었어요. 조금만 날씨만 좀 도와줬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우여곡절이 참 많았는데 그래도 무사히 촬영을 마치고 어제 음, 방송이 나갔어요. 그래서 못 보신 분들은 나중에라도 한번 꼭 보세요. 그리고 우리 조선스파이더맨 항상 잊지 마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식사들은 하셨나요? 우리 같이 인사를 나누면 안 될까요? 음. <clears throat> 아무래도 바, 어, 외벽에 방수나 발수 작업을 할 때는 어, 외벽 표면에 묻어있는 먼지라든가 이물질들을 제거하고 그리고 뽀송뽀송하게 마른 다음에 이제 작업을 해야지 큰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coughs> 주기. 저희 스카이 장비 사장님도 저기 딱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여기 저희는 이 사장님이 오면 참 든든해요. 제가 편해요. 다 알아서 해주시니까. <laughs> 되게 오래되기도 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장님이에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음. <laughs> 하트. 감사해요. 감사해요. 근데 되게 소심하게 누르시는 거 아니야? 딱 하나. 띡. 그래도 너무 감사해요.
<laughs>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오, 감사합니다. 그래도 오늘은 날은 흐린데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되게 즐겁게 작업을 하고 되게 편안하게 이렇게 라이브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추우면 막 달달달 떨려가지고 말도 제대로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아침이라 그런지 계속 목이 잠겨요. 혹시 어제 생생정보 보신 분들 계실까요? 보면 손? 안 보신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어, 맞아. 이 현장은 한 이 년 됐거든요. 이 년 전에 저희가 이제 여기 건물주분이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어, 뭐, 뭐가 좋을지, 어떤 제품이 좋을지, 방수를 할지, 발수를 할지 되게 많이 고민을 하셨던 건물주님이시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 년 전에, 어, 여기 건물 하단에 샘플을 떠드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 년 동안 지켜보셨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작년인가 올해 초에 다시 연락을 주셔가지고, 어, 하시겠다고 작업을 진행을 해달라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정말 고마워요. 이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 같으면은 다른 데도 막 알아볼 것 같거든요. 근데 너무 고, 고맙고 감사한 게 정말 이 년 동안을 어, 저희만 바라봐 주신 거. 그렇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에요. 정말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자주는 아니지만 한 번씩 소통을 하면서 계속 얘기를 나누고 그러다 보니까 믿고 또 맡겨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정말 내 집처럼 꼼꼼하게 잘해줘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저희 조선 스파이더맨이 음, 겉모습은 되게 우락부락하죠. 불독상이에요, 불독상. 근데 하는 거 보면 정말 꼼꼼하게 자, 잘해요. 그거는 인정해요, 진짜. <clears throat> 정말 내 집처럼 꼼꼼하게 잘해줘요. 어, 이 말을 들을 때면 진짜 아무리 힘들어도요, 너무 힘이 나요. 힘이 나고 너무 뿌듯하고 보람 있고 그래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음, 감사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잖아요. 그러면 혼자 떠드는 것보다 이렇게 같이 소통을 하면서 라이브를 하면 너무 신나고 너무 재밌어요. 음. 어디 지역이에요? 어, 지금 여기 현장은 경기도 시흥이에요. 시흥에서 지금 작업하고 있어요. 스카이 무슨 작업하고 있는 중인가요? 아, 스카이 지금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카이 장비 타고요. 지금 고압 세척으로 외벽 청소하고 있어요. 외벽 청소하는 이유는 이제 이 건물 청소하 겉에 표면에 이제 먼지가 많이 있으니까 고압으로 기본적인 청소 작업을 하고요. 그리고 포송포송 말린 다음에 이제 외벽 방, 방수, 방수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스카이 장비를 타고 고압 세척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방수 하시는 분이세요? 음.
<clears throat> 와, 좋아요 눌러주셨어. 감사합니다. 아, 방수업자인데 너무 낯익은 장면이라. 아, <laughs> 낯익은 장면. 음, 그쵸. 이게 원래는 이제 로프를 타고도 하는데 여기는, 음, 아, 저, 저요? 어, 저는 건물주 아니에요. 건물주이고 싶은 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전 절대 건물주 아니고요. <laughs> 건물주였으면 좋겠어요. 어, 이 건물이 내 건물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 전 건물주 아니에요. 저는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작업할 때, 어, 작업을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지키는 안전, 안전이라 그럴까요? 그렇게 하고 작업 사진도 찍고요. 그냥 잔심부름도 다 하고요. <laughs> 어, 근데 요 근래에 이렇게 저기 하면은 건물주냐고 많이 물어봐요. <laughs> 그 말만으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앞에서 이렇게 알짱알짱 대고 있으면 건물주세요? 라고 물어봐요. 네, 절대 건물주 아니에요. 꿈이에요, 꿈. 꿈이자 목표. 조만간에 건물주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래야겠지요. 어. 그래서 보시면 <clears throat> 저기 되게 공간이 되게 좁잖아요. 그래서 이쪽은 이제 로프줄을 타고 할 것 같아요. 음.
음, 오늘은 당연히 청소만 해요. 청소만 하고요. 뽀송뽀송 마른 다음에 할 거예요. 오늘은 쉬시나 봐요. 일정이 없으신가요? 음, 맞아요. 오늘 전국적으로 비나 눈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청소를 합니다. 근데 이왕이면 비가 안 오기를 바라는데 하늘을 보니까 너무 많이 흐렸어요. <laughs> 음, 맞아요. 개, 개인 사업자가 단점이기도 하면서 장점이기도 해요. 시간을 활용을 내 맘, 내 맘대로라기보다는 조금 뭐라 그래야 될까요? 좀 유하게 조금 할 수가 있는 부분? 음, 무조건 마음대로는 무- 마, 무조건 안 되는 것 같아요. 하다 보면. 그래도 날씨에 따라서 또 현장의 환경에 따라서 조금 어느 정도는 좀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어요, 보면. 그리고, 음, 어, 그 부분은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상담을 하고 <laughs> 그런 게 아니라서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지금 작업하시는 사장님만이 알고 있을 겁니다. 우리 조선 스파이더맨이 알고 있겠죠. 죄송해요. 저는 건물주님을 뵌 적도 없어요. 오로지 우리 조선 스파이더맨만이 알고 있어요. 죄송해요. 그리고 제가 작업 현장에서 이렇게 잠깐 잠깐씩 이제 라이브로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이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오래 한 적은 없어요. 음. 네, 로프, 로프, 로프공이죠. 로프공인데 현장에 따라서 스카이 작업도 하고 있어요. 현장에 맞게. 로프, 그리고 여기 뭐 로프가 가능하면 로프를 타고 하고요. 그리고 그게 여건이 안 맞으면 이제 스카이를 타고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제가 이렇게 이제 라이브를 할 때는 잠깐 잠깐씩 인사를 드리거든요. 근데 여기는 음, 이끼들이 많은가? 음. <clears throat> 저는 눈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그것 또한 작업하시는 분만이 알 수가 있겠죠. 또 위에 장비를 타고 올라가서 보면은 또 생각외로 <clears throat> 있을 수가 있으니까. 오늘 최고로 많이 라이브를 하는 것 같다. 제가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했는데 이따가 오후에 다시 한번 어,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계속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밑에서 또 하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세요. 안녕. <laughs> 갑니다.